STONCOTT.
네, 안녕하세요. 스톤콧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천연 다이아몬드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자, 우신, GIA 스톤 너무 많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모든 스펙, 모든 등급 모두 가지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스톤이 있으시면은 스톤콧 매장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 응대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스톤 준비한 스톤 먼저 소개해드리고 이 스톤 이외에도 천연 다이아몬드의 우신과 GIA 등급별 시세 한번 쫙 표로 만들어서 공개해드릴 거니까요. 요거 보시고 아, 요즘 천연 다이아몬드의 시세는 이렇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최대 수량 보유 그리고 최저가 제가 장담하고 약속드리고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다이아몬드 하면 스톤콧 잊지 말아주세요. 먼저 오늘 준비한 우신 감정의 다이아몬드부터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1캐럿 7장 먼저 준비해왔어요. 요 왜 7장이냐면 오늘은 좋은 스톤, 좋은 스펙으로만 준비를 했는데 이유가 지금 우신 다이아몬드의 가격이 굉장히 많이 빠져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보통 IF 등급이나 VVS1 등급이 보통 700, 800만원대였다고 하면은 지금은 F의 VVS1은 500만원부터 구매가 가능해요. 물론 컬러가 E 그리고 D 컬러로 넘어가면은 뭐 600만원, 650만원까지도 가격이 나가는 건 맞지만 이 VVS 등급 자체를 이 500에서 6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는 지금 현재 천연 다이아몬드 가격이 굉장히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해드릴 스톤 1.15캐럿의 DIF고요. 두 번째 1.06의 E컬러 IF, 세 번째는 1.04의 F컬러 IF, 요렇게까지 무결점 IF 등급이었고요. 여기 나머지 세 장 이렇게 보이시는 거는 D컬러, E컬러, F컬러 한 장씩 해서 전부 다 VVS1 스펙입니다. 마지막은 VVS2 등급까지 이렇게 총 7장 준비해드렸는데 준비해드린 이유 당연히 있지 않겠습니까? 최저가, 할인 특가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이렇게 제가 안내해드린 스톤 판매하기 전까지 가격 정리해서 한번 드릴 테니까요. 가격 비교해보시고 천연 다이아몬드 찾고 계시다면은 저희 스톤콧 오셔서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다음은 GIA입니다. 오늘 GIA는 많이 준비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우신 자체를 굉장히 고스펙으로만 준비를 했기 때문에 GIA도 좀 고스펙 두 장만 준비를 해봤고요. 이 이외에 당연히 GIA SI 등급, VS1, 2, 뭐 SI1, 2 등급 매장에 정말 많습니다. 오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1.05의 EVS1인데 요거 작도 한번 보시면은 너무 깨끗해요. 너무너무 깨끗해서 제가 VS1임에도 불구하고 준비를 한 장 해봤고요. 얘는 1.55캐럿의 D컬러의 IF입니다. GI IF 많이 보셨나요? 생각보다 국내에 GI로 되어 있는 IF는 많지는 않아요. 그 중에서도 1.55캐럿으로 중량 굉장히 크죠. 요거 지금 2,400만원 드리고 있습니다. 스톤 가격. 제가 안내드린 이 2,400만원보다 이 스펙 기준에서 해외 사이트 다 뒤져봐도 이거보다 저렴한 금액은 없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자, 이 밖에도 저희 천연 다이아몬드 훨씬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매장으로 예약 후 방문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결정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잠깐, 최근 우신 GIA 등급별 가격도 알려드릴게요. 우신, GIA 모두 1.03캐럿, F컬러, triple excellent 기준으로 안내드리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1캐럿 천연 다이아몬드 가격 모두 공개드렸어요. 믿을 수 있는 샵, 정찰제, 스톤콧입니다. 다이아몬드 크기에 따라 분명 가격이 달라질 수 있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판매도 중요하지만 판매 후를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상 좋은 스톤콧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Diamonds in the sky, shine forevermore. Light up the night, we won't touch the floor.